안녕하세요. 금일은 중국 조선소의 LNG 운반선, 에탄 운반선 수주 소식과 대우조선해양의 LNG 건조 슬롯 관련 소식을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중국 조선소의 가스 운반선 수주에 대한 계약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의 장난조선소는 LNG 운반선 두 척에 대한 건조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장난조선소는 차이나 스테이트 시프빌딩 코퍼레이션 CSSC 산하의 조선소로 이번 수주하는 LNG 운반선의 발주는 싱가포르 소재 선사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추가 소식통에 따르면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중국의 산동마린 에너지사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당 선박은 중국 사이노펙에서 용선하여 운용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선박의 규모는 17만 5천 큐빅미터급이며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7년 7월입니다. 선박의 건조 슬롯이 2027년까지 넘어가고 있다는 것은 시장이 얼마나 활황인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장난조선소의 수주 실적을 보면 17만 5천 큐빅미터급을 표준으로 수주를 하였으며 이번에 수주한 선박도 동일 규모 및 동일 설계로 수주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당 실적은 아랍에미레이트 에드낙사로 총 6척을 장난조선소에 발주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척당 2억 3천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한국조선소와 1천만 달러 수준의 금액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LNG 운반선 이외에 에탄 운반선에 대한 건조 양해각서를 추가로 체결하였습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홍콩 소재 선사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4척이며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하나의 선사가 아닌 두 곳의 선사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를 살펴보면 두 척의 선박은 2025년 10월이며 나머지 두 척의 선박은 2026년 1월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척당 1억 3,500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총 수주 금액은 5억 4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중국의 또 다른 조선소 양쯔장 조선소는 유럽 지역 선사로부터 LNG 운반선 두 척을 수주하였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규모는 17만 5천 큐빅미터급이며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5년에서 2026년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양쯔장 조선소눈에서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고 있으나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독일의 해모나이어 리더레이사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척당 2억 3,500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총 수주 금액은 4억 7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독일의 해모나이어 리더레이사는 LNG 운반선을 소유하고 있지 않으며 주로 컨테이너 운반선, 벌크선, 다목적 운반선을 운용하는 선사인 것입니다. 이번 LNG 운반선 발주 배경을 추측하여 보면 독일의 LNG 수요가 장기적으로 증가할 것이므로 이번 선박 발주를 통하여 LNG 시장에 진입하려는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독일 LNG 수입을 외국 선사들이 주로 진행하고 있지만 독일 선사들이 LNG 시장에 본격 진입하면서 LNG 발주를 검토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조선소인 대우조선해양의 LNG 운반선 건조 슬롯에 대한 소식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2026년 인도 조건의 LNG 운반선 건조 슬롯 4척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해당 슬롯이 왜 관심을 받고 있는지 살펴보면 노르웨이 선사 ADS 마리타임사는 10월 초에 대우조선해양에 발주한 17만 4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 2척에 대하여 선사가 계약 관련 조건을 이행하지 못하여 대우조선해양이 계약을 해지한 것입니다. 러시아 국영선사 소브콤플로트가 발주한 LNG 운반선 2척에 대하여도 선주사가 중도금을 기한 내에 지급하지 않아 계약이 해지된 것입니다. 2026년 건조 슬롯은 많은 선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해당 슬롯은 대우조선해양의 주요 고객사에 우선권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선박의 선가 상승이 가파르기 때문에 선박 발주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지만 조선소 입장에서는 선박 발주를 위하여 대기하는 선사는 많을 것이기 때문에 선박의 추가 계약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LNG 시장은 2026년에서 2027년까지 미국, 호주, 아프리카의 LNG 개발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선박 수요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와 같은 시장 상황에 LNG 운반선 발주는 지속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